예, 플립의 의미와 이유, 그리고 플립의 방식과 절차, 또 플립의 절차상 장애물, 질의응답 시간 그 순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외 진출의 목적과 형태에 대해서 먼저 플립이 주, 주된 주제지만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요, 앞선 세션에서 다 들으셨을 것 같아요. 이제 해외 진출이라는 것에 대해서 해외 진출이 다, 당장 뭔지, 그리고 해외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는지, 뭘 목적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부분을 각 회사에 맞게 설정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는 시장을 개척하고자 하는 목적이 가장 크시겠죠. 하지만 아까 말씀 드려, 들으셨다시피 시장 개척을 위해서 entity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외국 법인을 설립하지 않더라도, 플립을 하지 않더라도 시장을 개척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펀딩, 그 시장 개척의 더 효과적인 방법으로 해외 투자 유치를 위한, 해외 투자 유치를 목적으로 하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해외 투자 유치를 위해서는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 friction, friction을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서 어떤 해외 법인이나 자회사 혹은 플립까지가 필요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통은 이제 해외 진출하려면 어떻게 해요? 법인 설립 어떻게 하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법인 설립 자체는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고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려운 일이 아닌 것처럼 미국에서는 오히려 더 쉽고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해외 진출을 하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 회사에 맞는 해외 진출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인재 유치를 위한 방편으로 이제 해외, 그 해외 진출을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해외 진출의 구체적인 형태라고 함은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entity가 없어도 마켓은 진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거는 entity를 실제로 설립한다고 했을 때를 전제를 한 거고요. 첫 번째 형태로는 지사 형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사는 어, 별도의 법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국 본사의 사무소로서 존재하는 겁니다. 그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한국 본사와 법적인 책임을 같이 하게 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지사에서 이제 여러 파트너들과 계약을 맺거나 어떤 법, 법적인 이슈가 생길 수가 있죠. 법적인 이슈가 생길 수가 있을 때 소송이 지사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한국 본사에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일체고 책임도 같이, 권리도 같이, 어떤 수익도 같이 공유하는 그런 지사의 관계고요. 다만 여기서 생각하실 것은 지사라고 하더라도 비즈니스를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 비, 비즈니스가 필요한 나라나 주 정부에 등록을 하고, 미국의 경우에는 이제 그 해당 주에 foreign corporation 등록을 하게 되거든요. 등록을 하고 적절한 세금만 잘 내시면 사실 비즈니스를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오피스 렌트 하실 수 있고요. 거기 고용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차이는 법적인 책임이 분리되지 않고 하나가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 형태로는 이제 자회사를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회사는 한국 본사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가지는 별도의 법인을 만드는 겁니다. 한국에서 회-, 그 이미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법인을 설립하면 여러 기관들이 필요하잖아요. 뭐 이사도 필요하고 대표이사, 뭐 삼 인 이상일 경우에 대표이사도 필요하고 이사회도 열어야 되고 주주총회도 열어야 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자회사는 주주가 한국 법인이라는 차이만 있을 뿐이지 그냥 외국 법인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거-, 그 외국 현지에 있는 법인입니다. 그러니까 그 법인에 맞춰서 이사회도 필요하고 이사회 필요할 수도 있고 주주총회가 필요할 수도 있고 적절한 파일링이 필요할 수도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사와 마찬가지로 비즈니스를 하는 건 당연히 더 쉽, 더, 더 용이하겠죠. 더라기보다는 똑같은, 똑같은 방식으로 용이하겠죠. 뭐 직원을 고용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무실을, 사무실을 렌트하는 것도 가능하고 모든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던 게 비자는 별개입니다. 그러니까 시, 거기에 거주하고자 했을 때 비자는 아예 담당하는 부서도 달라요. 법인 설립은 각 주에서 담당을 하거든요. 근데 비자는 federal 업무예요. 그러니까 연방 업무기 때문에, 미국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연방 업무기 때문에 전혀 관여하는 바도 다르고 어떤 요건, 요구하는 요건도 별개입니다. 물론 연관이 되어 있지만 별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유의하시고요. 지사도 비자가 나올 수 있고 자회사도 비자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한편 이제 오늘 법인 설립 관련해서 이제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자회사는 이제 법인 설립이 필요하겠죠. 법인 설립하시려면 사실 플랫폼으로 하시면 정말 빠르게 될 수도 있어요. 뭐 하루 이틀이면 될 수도 있고, 변호사를 쓰셔서 고용을 하셔서 서-, 설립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고, 미국 변호사를 서-, 고-, 그, 어, 고용해서 하시는 것도 가능한데, 어, 이제 엘엘씨랑 아마 C corporation 이런 부-, 부분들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실리콘밸리의 아주 통상적인 형태만 먼저 말씀드리자면, 실리콘밸리에서는 델라웨어 코퍼레이션을 기준으로 합니다. 보통 비즈니스를 캘리포니아에서 하더라도 델라웨어에 하시는 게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입니다. 델라웨어에다가 법인 설립을 하시고 캘리포니아주에다가 비즈니스 등록을 하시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델라웨어 코퍼레이션을 왜 하냐? 델라웨어 코퍼레이션이 델라웨어 주 자체가 이거 정책적으로 한 거죠. 일단 주주에게 약간 유리, 투자자에게 약간 유리한 법리나 제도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파-, 판결을 할 때 어, 그 배심원들보다는 판사들에 의해서 좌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했고, 또 그런 정책을 폈기 때문에 많은 판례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델라웨어주를 가시는 거고요. 다만 꼭 필수는 아니에요. 그냥 캘리포니아주에서 하실 때 외부 투자가 필요 없으시다고 하시면, 특히나 외부 투자가 필요 없으시다고 하시면 그냥 캘리포니아에다가 법인 설립하시고 거기서 사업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그리고 엘엘씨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C corporation, S corporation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금이라도 법인 설립에 관심이 있으시면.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에스코퍼레이션은 거기 시민권자들이 주주가 돼야 되고 또 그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주주의 인원 제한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받기에는 적절한 형태가 아니고 한국에서 들어갈 때는 당연히 적절한 형태가 아닙니다. 그거는 아, 어렵다고 보시면 되고 결국은 C코프과 엘엘씨 중에서 고민을 하시게 되는데 C코퍼레이션으로 거의 대부분 가시게 돼요. 엘엘씨는 일단 아이피오가 안 되고요. 그 안에 뭐 주주총회, 이사회 이런 그 복잡한 절차가 없다고 하더라도 어, 어쨌든 엘엘씨는 아이피오가 안 되고 tax가 약간 복잡해져요. 주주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복잡해지기 때문에 보통은 C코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엘엘씨를 왜 고려하시냐면 이- 이중과세 때문에 그런데 이거 좀 너, 너무 복잡하니까 일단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중과세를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있긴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고려를 이제 해보실 만한 옵션이 플립이고요. 오늘의 본격적인 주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플립의 의미는 이게 뒤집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뭘 뒤집냐면 지배구조를 뒤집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국에 원래 법인이 있었던 회사가 외국 회사를 모회사로 설정하는 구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원래 밑에 있었던 한국 회사가 있었는데 그 모회사가 외국 회사가 되는 거죠. 이, 이 구조를 만드는 것 자체를 플립으로 통칭을 해요. 하지만 뭐 법률적인 용어도 아니기 때문에 통칭을 할 뿐입니다. 많은 어떤 지배구조 변동을 포함하는 말이고요. 플립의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투자 유치를 위해서, 뭐 인재 유치를 위해서, 마켓 접근을 위해서. 하지만 가장 큰 건 투자 유치입니다. 왜 투자 유치냐? Friction을 줄여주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한국 법인이 가서 미국 회사에게 투자를 받을 때는 그만한 어떤 설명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미국 법인이 한국 법인을 백 퍼센트 자회사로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그 투자자들이 고려를 할 때 훨씬 더 자기가 익숙한 법제, 정확히는 델라웨어주 법이겠죠. 정확히는 그 덜- 델라웨어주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상법이나 회사법에 대한 이해가 있기 때문에 이, 이 friction을 줄이기 위한 게 가장 큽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아까 아, 많이 얘기가 나왔죠. 플립을 한다고 투자 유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진짜 전혀 별개입니다. 플립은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투자 유치가 어느 정도 확정이 되고 큰 투자자가 들어온다라는 어떤 확신이 들었을 때 플립을 그 수단으로 하시는 거예요. 플립이 앞으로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좀 복잡한 절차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플립은 하면 돼요. 비용이 들더라도 하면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거기에 마켓 그리고 거기에 투자자들을 확실하게 유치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 때 플립을 하는 게 적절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플립, 플립부터 하고 생각하겠다. 뭐 물론 배수의 진을 칠 수는 있어요. 이제 더 이상 돌아올 길을 빵, 막는 그런 선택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현명한 선택은 일단 투자자를 확보하신 다음에 투자 유치가 확정된 다음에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이제 플립의 방식과 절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플립의 방식, 일단 이게 한국 기존의 형태라고 하죠. 지배구조라고 하죠. 주주들이 있고요. 그리고 주주들이 한국 회사의 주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외국 법인을 설립을 하거나 인수를 합니다. 그래서 외국 법인이 있고 외국 법인과 주주들 간의 계약을 하는 거예요. 외국 법인과 한국 법인 간의 주-, 계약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 법인과 주주 간의 계약을 하는데 주식 교환 계약을 합니다. 어, 무슨 말씀이냐면 한국 주주들이 가지고 있는 한국 법인에 대한 주식과 외국 법인이 발행하는 주식을 교환하는 겁니다. 그걸 교환하게 되면 조금 이해가 어려울 수 있지만 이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한국 법인의 주주들이 그대로 미국 법인의 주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 법인이 한국 법인을 백 퍼센트 소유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 구조를 만드는 게 플립이고 이 절차를 이제 좀 설명을 해볼게요. 플립의 절차는 뭐 여러 단계가 있는데 이 단계가 뭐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뭐 순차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고 동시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보시면 이런, 도-, 통상적으로는 이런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먼저 주주동의, 그리고 한국법인 가치평가가 필요하고 외국법인 설립, 주식교환계약서, 외국환 거래 신고, 기타 절차 이런데요. 일단 첫 번째 주주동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가장, 가장 뭐랄까 사실 founder들만 있으면 별로 큰 문제가 없죠. 하지만 투자자들이 있을 경우에는 이 주주 동의 과정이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주주 동의는 법적인 절차라기보다는 그 굉장히 사실적, 사실적인 절차예요. 그냥 동의만 받으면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서 어떤 그 갈등이나 여러 고민들이 있을 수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세션에서 아주 상세하게 다룰 예정이어서요. 그래서 한국 법인의 주주들의 동의를 받습니다. 원래 이거는 한국 상법상으로는 사실 백 퍼센트 동의를 받지 않아도 이 모자회사 관계를 만드는 게 가능해요. 하지만 미국 법인이기 때문에 이거는 백 퍼센트 동의를 받으셔야 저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동의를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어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주주가 있다면 백 퍼센트를 만들 수는 없는 거예요. 나머지만 갈 수는 있지만 백 퍼센트를 만들 수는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한국법인 가치평가 문제가 있는데요. 어, 한국법인 가치평가가 왜 필요하냐라고 하면 이게 양도소득세 문제 때문이에요. 이게 양도소득세가 왜 발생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국법인의 주주와 미국법인이 계약을 맺어서 주식을 교환하잖아요. 주식을 교환하면 한국법인의 주식을, 한국 주주가 가지고 있는 한국법인의 주식이 처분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분되기 때문에 이게 양도소득세가 발생하는 거예요. 양도소득세가 왜 발생하시는 알, 하는지 아시죠? 원래 기존에 취득한 가액보다 되게 비싸게 팔았을 때 그 차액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한국법인의 주식이 처분될 때 그 가액, 그 차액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내는 개념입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우리가 그냥 주식을 사서 비싼 가격에 팔았으면 당연히 양도소득세를 내야죠. 하지만 이 과정에선 현금이 오가지 않아요.
현금이 오가지 않고 미국 법인이 돈이 당연히 없죠. 새로운 법인이니까 돈이 없죠. 근데 주식을 자기의 주식으로 교환을 해주는 거잖아요. 돈이 오가지 않는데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한국 법인 가치평가에서 가장 큰 이슈는 뭐냐면 한국 법인의 가치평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주당 단가가 낮아지겠죠? 낮으면 낮을수록 양도소득세를 적게 내, 내게 되는 화, 그 효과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도소득세가 한국 법인 가치평가와 아주 긴밀한 연관이 있는 거예요. 한국, 이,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서 말하는 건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때 말하는 valuation이랑은 전혀 다릅니다. 투자자들이 하는 valuation은 신주 발행할 때 했던 가액인데 세법상 보는 법인의 가치는 그 valuation이랑은 전혀 별개예요. 그래서 어떻게 판단하냐면 이 회사가 매출이 얼마나 나는지, 현재 자산을 얼마 가지고 있는지, 특히나 투자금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이런 요소들을 다 고려를 해서 하기 때문에 통상 valuation보다는 훨씬 더 낮은 가액에 이제 평가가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게 오래된 회사일수록 뭔가 매출도 있을 수 있고 자산도 있을 수 있고 특히나 아이피 같은 거 있을 경우에는 가치 평가가 좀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초, 초반에 이제 주식을 가지고 있었던 founder들이나 엔젤 투자자들은 양도소득세가 되게 높아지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치 평가를 낮게 하는 게, 그래서 여러 인터뷰나 나왔지만 회사가 가벼울 때 플립을 하라는 얘기가 나오는 게 뭐 주주가 적다는 측면에서도 있지만 이 회사 한국법인 가치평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특히나 투자금이 다 소진되어 있을 때는 법인 그 가치평가가 낮겠죠. 그때 했으면 훨씬 더 양도소득세의 부담 가액이 낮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어, 어떤 가벼울 때 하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세 번째로 이제 해외 법인 설립 과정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쉬, 어려운 절차가 아닙니다. 그냥 설립하면 됩니다. 이거 델라웨어 기준으로 거의 일, 이 일이면 될 수도 있어요. 굉장히 간단한 절차고요. 그리고 주식 교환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한국 법인의 주주와 외국 법인이 계약을 할 때 이 주주를, 주식을 어떤 비율로 교환하게 될 것인지를 거기 담게 되고요. 그리고 그 가장 여기서 중요한, 중요한 부분이 투자자가 있을 때 기존 투자 계약 있잖아요. 기존 투자 계약에 반영되어 있었던 어떤 주주의 권리들이 미국 법인으로, 외국 법인으로 갈 때 외국 현지에 맞춰서 계약서가 변경되거든요. 그때 그 차이에서 느끼는 혹은 실제로 이제 포기를 해야 되는 권리들이 생겨요. 그 부분에 있어서 주주들이 바-, 약간 그거 거부감, 거부감이나 어떤 friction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 계약, 교환 계약서의 어떤 반영 과정에서의 어려움들이 아까 그 장전배 대표님 말씀하셨다시피 한국 법무법인과 미국 법무법인과 투자자들과의 어떤 소통 과정에서 그게 되게 어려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가능하다면 두 번째 세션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다음에, 다음 기회에 투자 계약의 어떤 차이점들도 저희가 하는 포럼들을 계획하고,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아주 중요하게 주, 주주, 주식 교환 계약서에서 반영되고요.
어, 특히나 사전동의권 같은 경우에는 그 해외 브이씨 같은 경우에는 사전동의권 조항이 그렇게 다양하거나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한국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사전동의권들을 일부 포기해야 되는 부분들이 발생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특히나 그런 부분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절차상의 문제지만 이 외국환 거래 신고가 많이 문제가 되는데요. 장지원 대표님도 아까 제가 옆에서 얘기 들어보니까 이거 되게 어렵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외국환 거래를 할 때 특히나 이제 자본 어, 주, 증권을 취득하는 자본 거래가 있을 때는 사전에 동의를 받아야, 사전에 신고를 해야 돼요. 정부에. 그러니까 은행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 신고를 사전에 한다는 얘기는 이 절차를 다 이루어지고 나서 사인하기 전에 신고를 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신고하는 주체도 되게 다양해요. 한국 법인의 주주들은 외국 법인의 주식을 취득하기 때문에 그 신고를 다 모든 주주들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다 설명을 하고 신고를, 신고, 사전 신고를 해야 되는 절차들이 또 복잡해질 수가 있는 거죠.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외국 법인이 지금 한국 법인의 주식 백 퍼센트를 가지게 되잖아요. 그럼 외국 법인에 대한 외환 신고도 필요한 겁니다. 다양한 주체의 다양한 요건의 외환 신고가 필요하다 보니까 이 절차가 굉장히 절차적일 뿐인데 이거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나 비용이 많이, 특히나 법무법인이 붙을 경우에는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우려가 있는 겁니다. 기타 절차는 전혀 어려운 게 아니고요. 이제 주권 발행해주고 이런 절차들인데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고 특히나 플립이 아니더라도 해외 법인을 설립하면 모두 겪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립의 절차상 장애물, 제가 이제 일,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 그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주주 동의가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사실 이 주주 동의를 받는 과정에서 어떤 설득의 과정 혹은 서로 토론하는 과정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쭤봤어요. 이게 너무 감사하게도 한국벤처, 한국벤처투자에서 이런 그, 그 설문조사를 해주셨는데 이제 브이씨들이 플립에 대한 의사결정 시 우려한 요소들을 복수응답으로 받았을 때 투자자의 권리 상실, 제가 말씀드렸던 그 계약서가 바뀌는 과정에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권리가 일부 제한되는 그런 부분을 부담스러워하셨고, 또 세금 문제, 예, 그 초기 파운더들의 양도소득세도 문제지만 이제 브이씨들이 한국 법인에 투자를 해야 되는 일정 비율들이 있어요. 그 비율들에 있어야 이제 어, 조특법 그 세금 혜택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부담을 느끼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불확실성, 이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외국 법인 가서 exit를 했을 때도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이런 부분들을 불확실성으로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실제로 브이씨 플립에 대해서는 동의를 대부분 하셨어요. 그러니까 조건부 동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비슷하거든요. 외환, 세무 문제 없는 걸 전제로 한다, 혹은 나의 권리가 일부 보장되는 거를 조건으로 한다, 이런 조건부 동의가 있으셨지만 어찌됐든 부, 부동의는 굉장히 적은 비율이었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그 설, 설문조사 너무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세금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절차상으로는 양도소득세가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외국환 절차에서는 사전신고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어떤 플립의 절차상 장애물로 여겨집니다. 제가 질의응답실을 가져왔는데 제 시간이 끝나서 나중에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따로 오시거나 아니면은 다음, 다음 세션에서 질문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